N이 자연수이고 m도 자연수일 때 n보다 m이 같거나 크고 m보다 n이 같거나 크면 n은 m입니다. 자, 그럼 이 네 개의 조건에 의해서 n은 m이다가 나오는 건데 여기엔 조건을 살짝 더 추가해야 되죠. 예를 들어서 뭐 n은 1이 아니어도 이게 만족을 할 거고요. 새로운 애를 추가해서 뭐 k는 자연수이다 이런 걸 추가해야 되고, 아니면은 다른 조건을 추가해서 얘가 도출이 되게끔 만들어도 됩니다. 예를 들어서 뭐 m은 1이 아니면 n보다 m이 더 크다, 같거나 크다. 그리고 m은 1이 아니다. 이렇게 두 조건이 있으면 전건 긍정에 의해서 이 두 개로 얘가 도출이 되죠. 그리고 여기 더 추가해서 k 나누기 m은 자연수이다 이런 게 있고 k 나누기 m은 자연수이다가 있으면 이 세 개 조건으로 얘가 도출이 되기 때문에 얘가 없어도 됩니다. 그럼 이렇게 8개의 조건으로 이 n은 m이다가 도출이 되는 거죠. 그럼 이거를 살짝 순서로 바꾸고 뭐 얘 같은 경우 뭐 보면은 M은 K의 약수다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, 얘를 둘로 나눠서 뭐 n이 중간에 n을 추가해서 n이 k의 약수고 m이 n이 약수여도 얘가 만족이 되죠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두 개로 쪼갤 수 있습니다. 뭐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얘들을 이제 순서도 바꿀 수 있고 제 맘대로 묶을 수도 있는데, 이렇게 m은 1이다, m은 1이 아니다. 얘네 셋을 가지고 원래 and가 있죠. 얘를 이렇게 묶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
그리고 또 얘를 데려와서 이렇게 묶어버릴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m은 자연수이다. 이거를 양쪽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양쪽에 어떻게 두냐? 이렇게 해서 m은 자연수이다를 모든을 붙여서 이렇게 해도 되죠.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얘는 n이 소수이다 라는 말이랑 같습니다. 그래서 얘 전체를 n은 소수이다 하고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. 아, 네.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되냐. 이 자연수인 n과 k가 있을 때 n이 1이 아닌 k의 약수일 때, 여기 보면은 똑같죠. M도 k의 약수인데 다른 모든 k의 약수보다 n이 같거나 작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n은 k의 1이 아닌 가장 작은 약수란 뜻이죠. 그러면은 n은 자연수이다 가 증명이 됩니다.